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코맘의 산골 이유식 떡뻥의 진광현 대리님 모시겠습니다. 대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부터 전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생애의 처음과 끝을 함께하는 브랜드 에코맘의 산골이유식 진광현이라고 합니다.
네, 대리님 반갑습니다.
네.
근데 우리 이유식 하면은 우리 애기들이 이제 처음 먹는 밥이고 또 간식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생애 마지막은 어떤 의미일까요?
생애 처음이 이유식이라면은 이제 생애 마지막이라면은 이게 이유식에 간을 하게 되면 죽이 되거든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턱에 이제 관절에 무리가 가시니까 이제 죽을 드시게 되는 게 생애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깊은 뜻이 있는지 몰랐네요. 자, 오늘 에코맘의 산골 이유식 떡뻥 소개하기 위해서 우리 진광현 대리님과 함께 할 텐데요. 자, 오늘 저희가 만나볼 제품은 어떤 제품일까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저희 이제 산골 떡뻥 제품이거든요. 네, 이 산골 떡뻥 제품은 이제 저희가 처음 이제 아기가 먹게 되는 간식이 쌀로 만든 간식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자연에서 주는 재료 그대로 아기에게 주기 위해서 지금 들고 나왔습니다.
네, 단호박 떡뻥을 제가 지금 들고 있는데, 근데 대리님, 떡뻥이라는 말이 조금 생소해요. 네.
떡뻥이라는 말은 이제 떡을 뻥튀기처럼 이제 부풀려서 만들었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떡뻥이고요. 일반적으로 옛날에 보면은 뻥튀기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 뻥튀기가 이제 튀겨서 만든 거라면 저희는 이제 건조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영양소 파괴가 제일 최소화시켰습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튀밥, <laughs> 뻥튀기 이런 거 많이 해주셨는데, 아, 그거는 영양소가 파괴가 되는군요.
네네.
자, 우리 떡뻥은 자연 건조로 해서 만들어졌다는 거.
네.
자, 지금 산골 떡뻥에 유기농 쌀로 만들어진 우리 또 제품들 소개하고 있는데, 근데 이 제품이 사실은요, 대리님 시중에 너무 이런 떡뻥이나 간식거리가 너무 많아요. 이 제품을 선택하는 이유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 유기농 쌀은 기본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오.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아기가 손에 딱 한 손에 쥐고 먹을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들었고요. 이제 아기가 먹을 때 이제 침으로 녹여서 먹게 되는데 침으로 녹이면은 지저분하게 먹잖아요. 손이든 입가든 이제 지저분하게 먹는데 이게 먹을 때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그게 기술이 있습니다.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우리 애기들이 뭐 밥을 먹든 과자를 먹든 간식을 먹든 먹는 거 반, 흘리는 거 반, 묻히는 거 반인데, 아니 우리 떡뻥은 도대체 어떤 기술을 썼길래 깔끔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걸까요?
네. 그거는 저희 내부 이제 기술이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고요. 네.
아하, 아예 오셨는데 차장님, 대리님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회사에 오래 다니려면 네, 네.
<laughs> 네. 자, 요거는 지켜드리는 걸로 우리 진광현 대리님 오래오래 회사 다니고 싶다고 하십니다. 자, 요거는 사실은 이제 아이들이 막 묻히는 게 많고 흘리는 게 많지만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비법을 우리 또 산골 떡뻥에서만 갖고 있다는 거 지켜드리기로 하고요. 자, 근데 아까 그 100% 유기농 쌀로 만들었다고 하셨어요.
네네네.
아니, 근데 유기농 쌀을 구매하는 것도 어렵지만 요걸로 100% 만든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됐을까요?
우리 아기에게 주는 제품은 저희가 아끼지 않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든 저희가 농가들이랑 수매를 해서 이제 계약 재배하고 이렇게 다 공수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 아기들이 먹는 첫 번째 간식, 100% 유기농 쌀로 만들어진 간식입니다. 제가 사실 살짝 들고 있기는 한데요. 자, 지금 많은 분들께서 베리베리 스트로베리님, 너무 건강해 보이는 간식이에요 라고 하셨고요. 자, 그리고 센스 있는 떡뻥이네요 라고 하셨고, 또 아이들의 간식으로 추천합니다 하셨는데, 자, 그러면은 요 우리 또 떡뻥을 안 먹어볼 수 없겠잖아요.
네.
예, 사실은 저는 이거 무슨 맛인지 알아요. 어릴 때 많이 뻥튀기 많이 먹어봤거든요. 우리 대리님과 함께 같이 하나씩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이게 또 ASMR이 재미가 있으니까 한번 깨물어 보겠습니다. 자, ASMR. <laughs> 아는 맛.
네. 딱 아는 맛이네요.
우리가 아는 맛. 먹어본 맛입니다. 어릴 때 할머니 집에 가면은 이리 온나 뻥튀기 먹으라. 그 맛인데 뭐랄까요? 기름이 안 들어가서 그런가 굉장히 담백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입에 아무것도 안 묻었어요. 근데 특허네, 특허.
네. 맞습니다.
가루도 거의 떨어지지가 않아요. 한 번 더.
음.
<laughs> 우리 대리님, 역시 맛있어. 아니, 근데 보니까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니까 색깔도 조금 다르고요.
네.
네, 어떤 제품들이 있나요?
저희는 이제 단호박, 사과, 백미살룬 해서 이제 세 가지 맛이 있고요. 저희는 이제 이게 단호박을 가루로 내서 분말가루 형태로 이제 넣었고요. 사과는 즙 형태로 넣었고, 그리고 백미살룬, 쌀눈 추출된 쌀눈을 이제 저희가 넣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색소라든지 뭐 이런 거 전혀 넣지 않고 천연 재료 그대로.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굉장히 은은해요. 막 빨갛고 노랗고 파랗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화면으로 여러분 보고 계시겠지만 은은한 빛깔 그대로, 천연 빛깔 그대로 담겨 있다는 거. 자, 저희 ASMR 성공. 소리 대박이네요. 라고 <laughs> 하신 분 있었고요. 그리고 김선희님께서 윤경보님도 저도 그 맛 알아요. 아는 맛이 제일 무섭죠? 라고 하셨고, 사실은 이제 이런 거 애기들 과자를 사줬을 때 우리 엄마 아빠들 경험 다 있을 거예요. 자, 아 하고 애기들 먹을 때 엄마 아빠도 한 개 먹어보거든요.
네, 맞아요.
왜냐면 우리 애들이 먹는 거 엄마 아빠가 직접 한번 먹어봐야 되기 때문에 그걸 딱 먹어봤는데 아는 맛이야.
네.
내가 어릴 때 먹는 맛이야. 그래서 자꾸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과자 아니죠.
소니가 <laughs>
우리 산골 떡뻥에 손이 이렇게 또 간다는 거. 그렇습니다. 자, 댓글로도요. 꾸버 먹은 고기님께서 이거 진짜 실제요. 보이시죠? 우리 아들 이거 겁나 좋아해요. <laughs> 알고 계시는 우리 구매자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자, 닉네임이 꾸버먹은 고기님. 아, 이게 이제 실명으로 가다 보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다음에 꾸버먹은 고기님 주문하실 때 제가 꾸버먹은 고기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어떻게 대리님 선수 좀 서비스 이렇게 좀 특별한 거 가나요?
<laughs>
네.
제가 한번 제 선에서 최대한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힘, 네, 우리 대리님이 알아서 한번 힘을 써보시기로 하겠습니다. 닉네임 새똥님은요, 바로 주문 들어갑니다. 소영 조카를 위한 선택, 선택 가자! 자, 우리 소영아, 이몬지 고몬지 모르게 삼촌일 수도 있고요.
가자!
예, 이웃집 아저씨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과자가 간다고 하면 소영이 많이 먹고, 예, 예쁘게 컸으면 좋겠어요. 황 기자님은 헉, 먹일 애기가 없어요. 애들 어여 키워서 손주에게 주고 싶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래의 또 구매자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오늘 이 특별한 과자 어떤 구성으로 저희가 전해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가 원래 한 봉에 2,900원인데 예, 다섯 봉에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오, 자, 오늘 5봉 특별한 가격으로 14,500원이지만 특별 할인가 10,000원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무려 31%나 할인이 들어갔다는 거. 자, 맞아요. 저도 요 생각했는데 베리베리 스트로베리님께서 야, 이 과자 크리스마스 선물로 딱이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연말에 애들 지금 선물 주문 늦었어요, 이미.
네, 맞아요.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 산골떡뻥 어떻게 크리스마스 전까지 완료 택배 되나요?
가능합니다.
확실합니까?
가능하죠?
네, 선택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laughs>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늦은 산타 선물, no no no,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간식. 자, 우리 애기들이 이 간식을 받아서 먹는다.
네.
애들이 기억 못할 수 있잖아요, 대리님.
기억 못해도 나중에 크면 아는 맛입니다.
네. 아는 맛, 그렇죠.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그리고 산골떡뻥을 이번에 크리스마스에 받아서 먹은 아이들은 산골떡뻥이 온몸으로 흡수가 되어서 <laughs> 나중에 이미 몸에 들어가 있어.
네. 음, 맞습니다.
선물이 내 몸과 하나가 되는 거야. 얼마나 좋습니까? 아, 이거죠, 이거죠, 바로.
음,
애들이 나중에 뭐 산타 선물로 받아서 뭐 팽이, 뭐 로봇 이런 거 없어요. 다 크면 없습니다.
먹는,
하지만 산골 떡뻥은 먹음과 동시에 온몸으로 흡수가 된다는 거. 그렇습니다. 자, 오늘 특별한 가격 14,500원이지만 10,000원 특별가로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 아니, 근데 대리님, 아까 또 듣기로는 우리 또 이 산골 이유식의 위치가 저 두메 산골에 진짜 있다고 하던데 왜 이렇게 멀리 계신 거예요?
네. 우선 저희가 경남 하동군에 있는 그 위치가 앞에는 남해 한려해상 그 국립공원이 있고요.
네.
뒤에는 지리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이제 이 근처에서 나는 신선한 재료들을 저희가 빠르게 이제 저희가 수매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위치 하동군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우리 또 지리산, 하동하면은 뭐 두 말이 필요 없죠. 청정 지역 아니겠습니까? 우리 경남을 대표하는. 자, 그곳 해발 500m, 해발 500m, 별이 5개 아닙니다.
500m, 500m.
저 500m에서 만들어지고 있는데 제가 사실은 우리 산골 이유식의 그 홍보 영상을 보고 왔거든요.
네.
우리 대리님도 살짝 본 것 같은데요.
저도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거기 영상을 보게 되면은, 아니, 우리 공장에 최첨단 시설을 되어 있고, 굉장히 그리고 또 여러 번 소독을 하고 완벽한 방역을 갖춘 상태에서 또 우리 아이들 간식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
말씀.
네. 아니, 근데 사실 모두 뭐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우리 애들 먹는 건데 하실 수 있겠지만 또 남다른 이렇게 철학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저희가 아기에게는 절대 아끼지 않는다는 저희 대표님 철학이 있으시고요.
네.
그리고 아기들한테는 제일 깨끗한 거 먹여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그런 철학을 가지고 항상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뭐 이미 자연 환경만으로도 최고지만 또 그 안에 있는 시설조차도 최고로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깨끗한 거, 안전한 거, 또 좋은 거 먹이고 싶은 우리 대표님의 철학이 담겨 있는 자, 오늘 이유식 간식입니다. 자, 오늘 산골 떡뻥 5봉, 원래는 14,500원으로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31% 할인 들어가서 자, 저희가 뭐 오늘 산타가 되어서 아이들 간식 한번 선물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산타가 되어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네.
자, 오늘 그리고요 또 특별하게 이게 저희가 준비한 이 간식, 사실은 저는 좀 궁금한 게 뭐 애기들만 먹을 필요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어르신들
어르신들도 다 같이 드실 수 있죠.
네, 드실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저희 같은 성인들도 요즘 밤이 깁니다.
네. 네.
네.
다 간식으로, 야식으로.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갈 수가 없어요. 집에서 TV 보고 뉴스 보고 영화 보고 할 때 입이 심심할 때 밤에 근데 이렇게 열량 높은 거 먹으면 많이 부담되죠.
부담되잖아요. 네.
솔직히 우리 대리님도 야식 좀 드십니까? 야식 러버인가요?
좀 많이 먹는 편입니다.
네, 그러고 조금 부으셨어요. 예.
<laughs>
자, 그럴 때, 자, 전혀 부담 없는 소화도 밀가루 과자보다 훨씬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쌀로 만들었으면 저희 소화는 very very good이.
Very very good. 갑자기 영어까지 very very good. 자, 쓰셨습니다. 산골 떡뻥. 자, 오늘 특별한 가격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 자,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요, 지금 더보기를 누르신 상태에서 밑에 하단에 링크가 나옵니다. 들어가셔서 산골 이유식의 철학, 그리고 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함께 천천히 살펴보시고 구매하셔도 늦지 않는다는 거. 자, 그리고 오늘 또 특별하게 자, 구매를 해주시고 또 특별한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20분을 추첨해서 115년의 전통 한식과 잘 어울리는 몽고간장 세트 선물로 또 챙겨드리니까 요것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 오리깨깨님께서 이거 인형 이름이 뭔가요 했는데, 오, 디테일 살아있어. 얘는 누군가요, 대리님?
저희 전빵 삼촌이고요. 저희 회사 캐릭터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아, 나는 약간 애기라고 생각해서 삼촌이었군요.
네.
예, 지금 또, 인형이 화가 잔뜩 났어요. 너무 맛있어서 그런가?
<laughs>
눈치 빠르시네요. 이게 요즘 유행한 진실의 미간입니다.
음,
너무 맛있는 거 먹으면 우리 이렇게 딱 살짝 미간, 너무 맛있어.
음, 네. 너무 맛있어.
막 화가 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죠? 삼촌이 미간이 화가 많이 나셨어. <laughs> 지금 화난 거 아니고요. 진실의 미간입니다. 우리 전방을 지키고 있는 삼촌 캐릭터였다는 거. 자, 맞아요. 야식 대신 떡뻥이라고 하셨고요. 해발 500m에서 만드는 에코맘 떡뻥 최고라고 하셨고요. 이름이 확 와닿네요. 떡뻥 뭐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라고 하셨고, 진실의 방에서 나온 삼촌인가요? <laughs> 라고.
<laughs>
진실의 방에서 나온 삼촌이었습니다. 자, 몇 개 먹어야 인형 주나요? 대리님, 이거 인형 혹시 이거 있나요, 이거?
이 인형은 귀해가지고
네.
드릴 수가 없는데.
아, 또 안 되는 건 안 되는 것.
음, 네.
높. 네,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자, 아까 구워 먹은 고기, 그 부분은 우리 대리님이 주문하실 때 약간 그런 거 쓰시면 조금 힘써보기시로 약속했죠?
음,
약속해줘. 예, 갑자기 약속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첫 번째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 산골떡봉, 우리 또 대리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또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끝인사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아기들을 위해서 항상 최선만을 다하는 회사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 또 첫 번째 제품 소개하느라 너무 애쓰셨고요.
네,
다시 지리산 500m로 올라가십니까?
네, 오늘 올라가야죠.
네, 퇴근 안 합니까? 지금 시간이 다 됐는데요. 네.
뭐 올라가야죠, 이제. 네,
네, 또 열심히 올라가신다고 하면 대리님 힘내시고요. 자, 오늘 첫 번째 제품 산골 떡뻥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저는 또 두 번째 제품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잠시 영상부터 만나보시죠.